난 그림을 그려본 적도 없는데 그냥 간단하게라도 그려볼까? 라고 생각하고 시작을 하시더라도 막상 결과물을 보면 자기 만족이 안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. 결국 이런 그림으로 성공할 수 있는 거 맞아? 아, 나는 못하겠다 라면서 포기해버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특히 완벽주의 성향이신 분들이 이런 경우가 정말 많은데요. 그림은 못 그리는데 글콘티도 써야 하고 팔로워도 모아야 하고 이걸 내가 정말 할 수 있는 게 맞을까? 라고 생각하면서 시작조차 못하시게 되는 거죠. 하지만 그런 분들일수록 지금 당장 인스타툰을 시작하셔야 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시호입니다. 흔히 인스타툰을 시작하려면 그림을 잘 그려야 한다 라고 생각하시죠? 근데 사실은 그림을 못 그리는 사람이 더 유리할 때가 있습니다. 생각해보세요. 요즘 이공삼공 세대에게 카카오톡 이모티콘도 어떤 게 인기가 많을까요? 그림은 엉성하지만 감정이 잘 표현된 것들이 인기가 많습니다. 일부러 그 어설픔을 담아낸 이모티콘이 오히려 더 잘 팔리는 이유가 여기 있기 때문이죠. 사람들은 너무 완벽한 것보다는 다소 투박하더라도 진심이 느껴지는 걸 좋아합니다. 인스타툰을 가장 많이 보는 연령층은 이십 대에서 삼십 대인데요. 이 연령대는 잘 그려진 그림보다 본인에게 직접적으로 영향이 있는 이야기, 공감 가는 감정선에 더 집중을 합니다. 즉 중요한 거는 와 진짜 이거 내 이야기 아니야? 라고 하는 감정인 거죠. 그래서 발로 그린 듯한 그림이라도 그 안에 진짜 감정이 담겨 있다면 충분히 사랑받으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이 그림을 못 그리는 이유는 그림을 안 그려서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림은 솔직히 그릴수록 더 많이 늘어나는 영역이거든요. 지금 못 그리더라도 여러분의 캐릭터를 열 번이고 백 번이고 그려보신다면 그림 어플을 활용하는 것도 점차 능숙해지면서 시간이 지날수록 더 잘 그린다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. 그림을 못 그리는 사람들의 특성이 인스타툰에 더 유리한 부분이 있는데요. 일단 그림을 못 그리는 사람들이 날 것 그대로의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 오히려 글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입하고 좋은 내용의 글을 쓸 확률이 높습니다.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 인스타툰은 그림보다 글이 정말 중요하다고 했었죠. 중요도를 따지자면 그림이 십 퍼센트라면 글이 구십 퍼센트일 정도로 인스타툰은 그림보다 글이 더 중요합니다. 너니까 잘 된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까봐 일 년 전 시호툰 콘텐츠를 가지고 와봤는데요. 처음 시작할 때는 저도 프로크리에이트 사용 방법도 잘 모르고 그림을 잘 못 그려서 보시면 모든 컷마다 캐릭터들이 일관되지 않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손도 삐뚤삐뚤하고 채색도 잘 못하는 실력이란 걸 확인할 수 있죠.
그런데 제가 이때 집중했던 것이 바로 콘텐츠 소재와 글콘티였습니다. 감정을 나누고 누구나 겪을 법한 일상적인 이야기로 콘텐츠를 만들었습니다. 저는 이런 그림으로 육 개월 만에 일만 팔로워를 모았고 일 년 반 만에 오만을 달성했기 때문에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혹시 지금도 내가 무슨 인스타툰이야 라고 생각하시고 계신가요? 이제 그 생각을 바꿔야 할 때입니다. 잘 그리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. 지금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감정, 경험, 일상, 그 모든 거를 담아서 진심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지금 시작하셔야 하는 건데요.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는 더 많은 핑계를 만들게 됩니다. 하지만 지금 시작하면 육 개월 후, 일 년 후에는 저처럼 완전히 달라진 여러분을 만날 수 있을 겁니다. 그림을 잘 못 그리는 그 실력이 오히려 여러분의 강점이 될 수 있다는 거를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.